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경고 표지판 시날 아텐사온 경고 표지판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요 이따는 베르군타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시날에 시그니피카 사이다 좋아요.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이 단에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이 단에 이 단에 라벨레 라벨레 이 단에 시그니피카 시날 사이다. 이 단에 전방 오십 미터 전방 전방 50미터 전방 50미터 메트로리마눌르 이하 오인 전방 50미터 일단에 라벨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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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번 시속 50미터 시속 50미터의 속도로 가야 합니다. 가야 합니다. 자, 땡기바 이하 v 로시다 c 메트 a 리마 m e 오라 o l i 시소, 오 s 50오 미터. 가야 합니다. 오케이. 네, 살라 l 이 단에 네 i 포르탄테 t a n 이 단에 i m p o r t 이 번. 전방 50m에서 좌회전을 하십시오. 바좌 좌회전 좌회전 사이다. 다음에 바 리만카루 리만카루 이하 메트로 리만올루 오인 전방 전방 앞에 서 좌회전 하십시오. 이단에 좌회전 라벨레, 라벨레, 이단에 하십시오, 살라. 이단에 라벨레, 반두. 오케이. 3번. 50m 앞에서 좌회전을 할수 없습니다. 라벨레, 이단에 없습니다. 할수 없습니다. 라벨레. 오케이. 바리만카루 좌회전 좌, 좌회전 바리만카루 50미터 앞에서 이하 메트롤 리마 눌루 오인 50미터 앞에서 그다음에 전방 한해산 앞에서 일단 오인. 오인 전방 그다음에 전방 전방, 디디사운 오인 전방 한해산, 오케이. 이 단의 한해산, 전압나 한해산, 라벨레 라벨레 할수 없습니다. 이 단의 정답, 빨래. 4번, 50m 건방에 자동차를 세우면 안 됩니다. 라벨레 파라까레타 자동차를 세우다 빨아 안 됩니다. 사이다 라벨레, 라벨레, 라벨레 빨아 깔았다. 이하 근방에서, 근방 50m, 근방 이하 메트로리마 룰루 라란, 라란 50m 안에서 까 배식. 금방에서, 이하, 50m, 금방. 라란카 배식, 한의산. 그 다음에, 살라. 그 다음에, 시날, 시그니피카, 이 표지는 3번. 50m 앞에서 좌회전을 라벨레 할수 없습니다. 바리만카로 라벨레 바리만카로 이단에 라벨레 이단에 좌회전 좌회전 바리만카로 레 정답 3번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시날레 시그니피카 사이다 벨레레가 이단에 주차 금지 이단에 라벨레 반두 오케이. 주차 금지 오케이. 이단에 임포르탄테 신날 임포르탄테 벨레레 주차 금지 오케이. 힐리 힐리로스 파실 1번 이곳에 차를 세우면 안 됩니다. 이곳에 파티네 차를 세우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사이다. 케 라벨레 반두 반두. 케 다음에 라벨레 파라카레타 이하네. 라벨레 파라카레타 이하네. 이곳에 차를 주차하면 안 됩니다. 세우면 안 됩니다. 이 단에 주차, 주차, 주차 한해산 차를 세우다, 차를 세우다. 일단 한해산, 한해산 금지, 금지, 반도 금지 이 단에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펠레 이단에 1번, 1번 시그니피카, 1번 이곳에 차를 세우면 안 됩니다. 주차 금지. 오케이. 2번 이곳에서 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 파티네 이곳에서 라벨레 운전을 하다 까르 Kare, 까랬다. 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 파티네. 3번. 이곳에서 담배를 피우면 안 됩니다. 담배 사이다. 담배 시가루. 좋아요. 피우다. 푸마푸마 시가루. 이 안에 이곳에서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라벨레. 기다려 모수 살라. 3번 살라 4번 이곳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 쓰레기 살다. 오케이 리슈 리슈 버리다 소에 소의 리슈 쓰레기를 버리다 안 됩니다. 오케이. 반두 라벨레 라벨레 소에 리슈 이 안에 여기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 이단에 시날 살라. 오케이. 정답은 1번. 주차 금지. 시기니프카. 이곳에 차를 세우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주차 금지. 오케이. 주차 금지. 라벨레 파라카레타. 조차금지 다음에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협조 코페라 사운 감사드립니다. 오브리가드오브리가드바 코페라숀 벨레. 이 그다음에 파틴 건스트로 사운드. 티아. 봐요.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견인 지역. 이단에 까레다까레다 이단에 오케이. 이단에 무다, 파틴 셀로 이단에 견인차, 견인차, 견인차. 이단에 로리. 로리 카레타네, 다 파틴 셀로, 견인 지역, 견인 지역, 조나 라벨레 바라 카레타, 조나 지역, 라벨레 라벨레 바라 카레타, 바니라 바라 카레타, 일단에 땡기 로리 로리 다바 파틴 셀로. 네, 일단은 Problema bot 벨레 힐리카 1번 1번 레하무뚝 주차를 하면 안됩니다. 와 일단은 라벨레 바라카레타 라벨레 이야 프로블레마 바니라 바라카레타 일단은 시그니피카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 안됩니다. 라벨레 파라 까레타 정답 2번 택시를 잡으면 안됩니다. 라벨레 까에르 딱시 택시를 잡으면 안됩니다. 다네살라 차가 지나다니면 안됩니다. 까레타 라벨레 빠사 오케이. 가리타 라벨레 리우. 오케이. 안 됩니다. 4번. 4번. 지게차를 운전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라벨레. 운전하면 로리 지게차. 지게차 사이다. 다 가르프 트랙. 가르프 트랙. 이단에 견인차, 지게차, 이단에 지게차 운전하면 안 됩니다. 이단에 모스살라 시날레 시그니피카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 1 번, 1번, 1번. 레아무뚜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 라벨레파라 까르타 그 다네. 존화빼리구 바니라 바라까랬다 프로블레마 모스 좋아요. 견인 지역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이 단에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오케이. 이 안에 레 네, 하모뜨 위험 장소 경고. 일단 파티네 이어 파틴 위험 페리고 페리고 파틴 페리고. 다음 코나바 파틴 페리고 경고 경고 아덴사운 이어 아덴사운 파틴 페리고 위험 장소 경고. 오케이. 일 벨레 힐리카, 위험 장소. 일단, 1번, 이곳은 시험을 보는 장소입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이곳은 바닥이 깊은 곳입니다. 수영을 하지 마십시오. 3번, 이곳은 바닥이 미끄러운 곳입니다. 천천히 다니십시오. 4번. 이곳은 위험한 물질이 있는 곳입니다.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아, 일단 위험 장소. 일단 위험 장소. 위험 장소. 일단 위험한. 일단 한늘산 위험한. 위험한 물질이 있는 곳입니다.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아, 정답 4번. 벨레? 이때 위험한, 위험한, 위험 장소. 이단에 위험한, 이하. 이하, 리아프안, 하네산, 이하. 이하. 오인사 1번. 이곳은 시험을 보는 장소입니다. 파틴, 에자메, 딴바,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다, 깔마, 깔마. f 보 v o 깔마. 조용히 하십시오. 그 네, 살라, significa. 2번, 이곳은 바닥이 깊은 곳입니다. 그 바닥, 라이, 글레안, 깊은 곳. 파티 네, 라이, 글레안. 수영을 하지 마십시오. 라벨레, 나니. 수영을 하지 마십시오. 수영, 나니, 나니 모스 시그니피카 살라. 이곳은 바닥이 미끄러운 곳입니다. 일단에 바닥 라이 미끄러 남도라스 라이 남남도라스 천천히 다니십시오. 천천히 다니십시오. 일단에 바 마이 네닉. 오케이. 네네, 네, 천천히 다니십시오. 바네네이 4번, 이곳은 위험한 물질이 있는 곳입니다. 파틴, 파틴, 마테리얼 베리고즈 위험한 물건이 있는 곳입니다. 파틴네 이하, 마테리얼 베리고즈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이단의 시날, 시그니피카 라벨레 아세수 베식 라벨레 아세수 베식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이단의 시그니피카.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라벨레 아세수 베식땀바 이단의 파티네 이하 마테리알 베리고즈. 베리고즈. 정답은 4 번. 4 번. 위험한 물질이 있는 곳. 오케이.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Significa. 시날레 시그니피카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좋아요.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시날레 시그니피카 사이다. 이단에 신할 표지판 표지판, 이따 꺼걸레 하무뚜까 위험 위험, 베리고 낙석 낙석 붕괴 지역, 이단에 파틴 이따 아래야 전화 이단 모노 파투 이단에 이하 모노 파투 이하 레 음... 오케이, 이단에 베리고 위험 탄바 낙석 붕괴 지역 천천히 다 파티네 천천히 천천히 이미 아떼네 좋아요 이야 위험 베리구 빼리고 낙석 붕괴 지역 아레아 다 파틴 모노 파투 천천히 네이네 네네 네, 좋아요 다 벨레 벨레 볼까? 이단 정답. 오케이. 1번. 길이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걸으십시오. 길이 미끄러우니까 천천히 걸으십시오. 달란 남도라스 라오네네이이단 라하네산 살라 2번, 물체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안전모를 쓰십시오. 이따 사산, 물체, 이따, 모노 이따, 까릭, 사산, 모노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안전모를 쓰십시오. 안전모, 이따 헬름, 세구란사. 쓰십시오. 따까, 따까, 헬름, 세구란사. 이단에, 시그니피카. at the fronte sala 3번 교통 사고가 많이 나는 곳이니까 속도를 줄이십시오. 그다음에 accidente traffico 교통 사고 accidente traffico 봐라. 많이 나는 곳이니까 속도를 줄이십시오. reduce reduce speed reduce 벨로시다리 속도를 줄이십시오. 오케이. 이에이라 레라 산 4번 위에서 돌이 떨어지니까 위에서 위에서 이할레 댄. 자 위에서 돌이 떨어지니까 떨어질 수 있으니까. 니까 그러니까 이단은 딴바, 딴바 벨레 모누 파투파투 돌이 파투, 떨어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운전하십시오. 까르 까레따 네닉 천천히 운전하십시오. 이단은네 러스, 네 러스 네, 바니라, 바니 까르 까레따 텐 파티네 레모노파이가타 네네 천천히 운전하십시오. 정답 4번. 4번. 벨레 <목소리로> 위에서 돌이 빠톡 돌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있으니까 천천히 네네 운전하십시오. 가엘 까렀다. 정답은 4번 좋아요. 오늘은 그림을 보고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에 대한 알맞은 답을 고르는 문제를 함께 공부했어요. 시날 내 시그니피카 사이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브리 가다.